아, 이 체리꽃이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피었는 것 같네. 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아직 이런 거는 늦게 피는 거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피었다고 봐야 되겠군요. 바보산골 이제 체리밭입니다. 꽃이 이렇게 피었는데, 어, 좀, 어, 선명하게 안 나올까? 어, 요거 같이 가운데 파란 게 있는 암술이 있는 거, 요거는, 어, 확실한 거고, 어, 요거도 암술이 확실히 있네요. 근데 먼저 꽃이 피던 것들은, 어, 요거는 괜찮고, 요거는 먼저 꽃이 피는데 암술이 없고 가운데가 이렇게 까맣게 냉해를 입은 거고, 어, 요거는 이제 파란 색깔 이렇게는 암술이 있는 거, 이런 건 이상이 없고, 아직은 꽃이 피는 중이고, 아직 이렇게 항아리가 이렇게 맺혀져 있고, 아직 한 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폈다고 보는데, 이렇게 좀 낮은 곳에 일찍 피던 거는 잎이 떨어지고 이러는 거는 암술이 없습니다. 이런 거. 요거는 있고, 어, 요거도 있고, 아직 이거는 뭐 십 퍼센트 밖에. 레온이라고, 이건 소이경 노란 체리라고 하는 그건데 엄청 달리는 겁니다. 작년에도 많이 달렸는데 이런 거는 일찍 꽃이 피는 건데 그런 건 냉해 왔습니다. 가운데 까맣게. 근데 이제 이런 거는 파랗게 안에 암술이 이렇게. 어이구야. 아직 얘들은 이제 꽃이 똑같은 종류인데도 이제 꽃이 피려고 하는 거니까 얘들은 냉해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고. 아, 배꽃입니다. 배꽃. 배꽃이 일찍, 음, 여기가 제일 먼저 피던 곳인데 여기도 냉해를 입었을까 했는데 암술이 어, 뚜렷하게 있어서 음, 요런 거는 제일 먼저 피어서 이제 꽃이 떨어진 건데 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네요. 이렇게 음, 암술이 없어요. 그런 거는 냉해를 입었다고 봐야 되고, 나머지들 어, 이쪽은 먼저 피었던 것인데 아직 안 핀 것도 있고, 이거는 조금 피해가 이거는 약간은 보이는데 보이기는 하... 큰 피해는 없을 것, 현재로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 바람이 이렇게 이런 거는 암술이 뚜렷해 가지고 현재로서는 결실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